제이십팔 회 라이브 합격 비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이 어떤 것인가 미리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요, 별다른 내용이 아닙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이 단자망에서 정저항 회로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역회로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간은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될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 오늘 과목이 끝나면 이제 사단자망 해석으로 들어가서 사단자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단자망도 간단하죠. 자, 좋습니다. 정저항회로라고 하는데요. 정저항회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정저항회로 문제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그림이 정저항회로인데요. 예제를 먼저 한번 보겠다는 겁니다. 자, 정저항회로의 예제는 어떤 거냐면 이런 그 문제가 바로 예제가 되겠죠. 그림을 한번 잘 보세요. 지금 이러한 그림이 보입니까? 자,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면 특징이 뭐가 있죠? 이 그림을 보면서 뭔가 특징을 이해해야 됩니다. 요거예요, 요거. 여기가 저항값이 동일하다라고 하는데 다른 저항이 아닙니다. 두 개 저항값이 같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각각의 병렬로 연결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 그림 말고 다른 그림도 있어요. 이러한 회로가 있다. 지금 이렇게 L 및 C에 직렬로 접속한 임피던스 회로가 있다. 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L 및 C의 각각의 동일한 무유도 저항을 병렬로 접속해서 합성 회로의 주파수가, 주파수가, 주파수가 관계없게, 이 회로의 합성 회로가 주파수하고 무관계되게, 주파수와 관계없게, 주파수와 무관계되게 R이 되는 값을 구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R 값을 구하라. 무관계되는 R 값. 주파수와 무관한 회로. 이 회로가 무슨 회로가 된다는 얘기죠? 주파수하고 무관한 회로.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이게 원래는 주파수와 관계 있잖아요. 오메가 L이니까 이 파이 에프엘이잖아요. 주파수와 관계되죠. 당연히 얘도 오메가 C분의 일이잖아요. 이 파이 에프씨분의 일이니까 주파수와 관계가 되죠. 그런데 그것이 주파수하고 무관한 회로가 된다. 이 회로를 무슨 회로라고 하냐면 이런 회로를 정저항 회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저항 회로, 주파수하고 무관한 회로, 정저항 회로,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런데요, 이러한 정저항 회로는 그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생긴 그림이 있고요.
이런 그림이죠. 이 그림 맞습니까? 이런 그림이 있고 또 하나의 그림은 이렇게 생긴 그림이 있어요. 이것도 정저항 회로입니다. 이러한 정저항 회로는 주파수하고 어떤 회로라고요? 무관환 회로다라고 하는 거죠. 주파수하고 아무 관계없이 일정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조금 전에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요게 같아야 됩니다. 요게 같아야 돼요. 자, 또 하나의 그림은 어떻게 그려져 있어요? 얘가 병렬로 연결된 회로에 직렬로 되어 있지만 또 하나의 그림은 직렬로 연결된 회로에 병렬로 저항이 연결됐죠. 그러니까 정저항 회로의 그림이 이렇게 가는 거죠. 여기에 L이 있고요. 거기에 R이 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여기에 C가 있죠. 거기에 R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회로도 이단자 회로죠. 여기에 R과 R이 같을 때, 엘씨일 때도 정저항 회로죠. 여기서 특징이 뭐라고 그랬어요? 특징이 두 회로의 특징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R이 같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두 개의 회로는 어떤 회로라고 얘기하냐면, 어떤 회로다라고 얘기하냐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회로나 여기서 이렇게 오는 회로, 이걸 두 개를 역회로라고 합니다. 역회로. 역회로라고 하는 개념은 뭐냐면, 전체적인 임피던스 값을 구하면 여기에 임피던스 값이나 여기에 임피던스 값이 두 임피던스의 값이 똑같다라고 하는 거죠. 역회로 개념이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역회로가 된다는 것은 직렬을 병렬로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직렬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직렬. 맞습니까? 그것이 얘가 직렬 연결된 얘가 요 병렬로 가는 거예요. 병렬. 병렬로 갑니다. 병렬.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일에서 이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갈 때에 R은 그대로 가는데요. R은 그대로 가는데 여기 C가 뭘로 바뀌죠? L로 바뀌어가는 겁니다. C가 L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여기 R은 그대로 가는 겁니다. 이런 것이 역회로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R은 그대로 가는데 L은 뭐로 바뀌어요? R은 그대로 가는데 L은 뭘로 바뀌어요? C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직렬로 연결된 것이 병렬로 연결된 겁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병렬 연결되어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병렬 연결되어 있으면 전체적으로 무슨 연결되어 있죠? 직렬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것을 갖다 우리는 역회로라 그래요. 어쨌든 그건 둘째치고 지금은 뭐냐면 주파수하고 항상 관계없이 일정한 회로가 되는 그런 조건을 정저항 회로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두 개 저항 값이 똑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럼 이제 그 결과를 먼저 이야기하면 정저항 회로의 결과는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결과치인데요. 어떤 거냐면 R제곱은 제트 원, 제트 투입니다. 그래서 얘는 뭐가 되죠? C분의 L이 됩니다. 자, 제트 원이라고 하는 것은 뭘 얘기하냐면 이것이 제트 원이고요. 제이의 오메가 L입니다. 요것을 갖다 제트 투라고 하면 얘는 어떻게 되죠? 제이의 오메가 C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그대로 대입하는 겁니다.
자, 그게 정저항 조건이에요. 결론은 뭐라고요? 결론은 R 제곱은 제트 원, 제트 투고 C분의 L이다. 그러니까 R은 루트 C분의 L이죠. R은 루트 제트 원, 제트 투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다 제트 원에다가 이걸 대입하고요. 제트 투에다가 이걸 대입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거하고 같은 식이 되겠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걸 정저항 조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할 때 정저항 회로다라고 하면 정저항 조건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바로 답을 쓸 수가 있어요. 자, 이걸 증명을 하려면 간단해요. 증명하는 것도 어려운 건 아니에요. 여기에 대한 임피던스를 구하면 되죠. 얘가 이렇게 되어 있는 임피던스는 요게 뭐죠? 직렬 연결이니까 여기를 제트 원이라고 하고요. C를 제트 투라고 하면요. 여기에 대한 임피던스가 어떻게 나옵니까? 여기는 R 플러스 제트 원이 되겠죠. 여기는 뭐가 돼요? R 플러스 C가 제트 투라고 하면요. 바꿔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두 개가 이렇게 된 거 두 개가 병렬 연결되는 거잖아요. 그냥 병렬 연결되는 거니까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곱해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병렬 연결에 대한 임피던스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이거는 임피던스의 병렬 연결이라고 하는 거니까 얘가 안 구해진다라고 하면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이 있단 말이에요. 앞에서 합성저항 구하고 하는 것들, 그걸 못 한다는 겁니다. 그걸 한다면 당연히 이 병렬로 연결된 것에 대한 거, 하나는 이거잖아요. 하나는 이거잖아요. 그 두 개가 병렬 연결이 되기 때문에 더해주고 곱해주고다라고 하는 걸 알 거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Z equal R이 돼야 되는 거예요. Z equal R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주파수와 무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저항 회로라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주파수하고 무관하게 돼야 된다. 주파수하고 관련이 없어야 된다. 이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주파수하고 관련된 성분을 없애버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저항 회로가 되어지려면 Z equal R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부분이 곱하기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다가 R을 이렇게 끄집어내 주는 거예요. R 하나만 끄집어내면 여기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곱하기니까 그대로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바뀔 겁니다. 그래서 여기 R을 하나 끄집어내면 나머지를 보면 R 끄집어 나온 것은 일이 되겠죠. 일이 되겠죠. 이렇게 이제 일. 그리고 여기는 R분의 제트 원이 되겠죠. 여기는 그냥 이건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될 거고, 여기 R이 끄집어 나온 거잖아요. 여기는 R을 이렇게 대입하면 요 식이 되겠죠. 여기에 있는 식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아지는 거죠. 밑에 있는 R 플러스 제트 원 플러스 R 플러스 제트 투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서로 같아야 된다. 요거는 당연히 이제 놔두는 거고요. 끄집어냈으니까 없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Z equal R이 되기 위해서 빼버리면 분자와 분모가 같아야 된다는 조건, 이 조건을 만족해 주는 거죠. 이 조건을 만족해 주는 겁니다. 이거 이해됩니까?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 같아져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전개를 하면 되잖아요. 요렇게 한번 곱해주고, 요렇게 한번 곱해주고, 요렇게 한번 곱해주고, 요렇게 한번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한 얘기죠. 뭐 R 플러스 제트 투가 될 거고요. 이렇게 곱해주면 제트 원이 될 거고요. 또 이렇게 곱해주면 뭐가 돼요? R분의 제트 원, 제트 투가 되겠죠. 이거는 뭐가 되죠? R이 두 개 있네요. 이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트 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트 투가 있겠죠. 뭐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그렇다라고 보면 여기서 이거는 없어지겠죠. 이것도 없어지겠죠. R도 하나 없어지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남을 거예요. 그래서 그게 남으면 여기 있는 R 이항 시켜주겠죠. 그러면 이게 제트 원, 제트 투가 되고요. R 제곱이 되겠죠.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그 값이잖아요. 이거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증명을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할 필요는 없는데 개념이 그런 겁니다. 네, 개념이 이런 개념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R로 끄집어낸 다음에 R로 끄집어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요거를 요 위에 있는 거하고 요 아래에 있는 게 서로 같다라고 하는 조건을 보면 이런 것이 나온다. 이게 이제 정장 조건이라고 합니다. 그거는요, 역회로에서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여기 있는 역회로에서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역회로에서 보면 당연히 여기 임피던스 계산할 수 있겠죠. 요거를 제트 원이라고 보고요. 요거를 제트 투라고 보면 이때는 어떻게 되죠? 전체적인 임피던스는 R 플러스 제트 원분의 알제트 원이 되겠죠. 이렇게 될 거고 병렬이니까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R 플러스 제트 투분의 알제트 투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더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공통으로 R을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공통으로 R을 끄집어내면 여기에 대한 R 값을 끄집어내면 이런 식으로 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공통으로 R을 끄집어내면. 근데 간단하게 돼요. 이게 뭐 복잡해 보이는데 어려운 건 아니에요. 자, 요게 이제 임피던스니까요. R을 끄집어내면 뭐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R 플러스 제트 원분의 뭐가 되죠? 제트 원 더하기 R 플러스 제트 투분의 제트 투가 되거든요. 이렇게 되거든요. 이것이 이렇게 바뀌는 걸 모르겠다라고 하면요, 통분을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다. 통분. 통분이라는 것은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분모를 같게 만들어 주려면 두 개 서로 곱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R 플러스 제트 원에다가 R 플러스 제트 투를 곱해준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제트 원에다가 R 플러스 제트 투를 곱해준 거고, 여긴 제트 투에다가 R 플러스 제트 원을 곱해준 거죠. 이렇게 통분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똑같은 거, 상대방의 분모, 요거를 여기와 여기에다 곱해주는 거죠. 상대방의 분모를 각각 분자 분모에 곱해주는 거예요. 여기 있는 이것을 여기도 똑같이 곱해주는 거죠. 그럼 분모가 같아지면 그러면 여기에다가 상대방의 분모, 여기에다가 상대방의 분모가 곱해진 거니까 분모가 같아지면 더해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요것이 R로 묶어놨기 때문에 이 값과 이 값, 여기 있는 분자의 값과 여기 있는 분모의 값이 서로 어떻게 돼야 된다? 같아야 된다라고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서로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 조건 역시 찾아보면 요거 보세요. 요거는 알제트 원, 제트 원, 제트 투, 알제트 투, 제트 원, 제트 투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제트 원, 제트 투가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제트 원, 제트 투에 알제트 원, 알제트 투가 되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요거는 전개하면 알제곱, 알제트 원, 알제트 투, 그 다음에 제트 원, 제트 투가 되겠죠. 전개를 그대로 해보는 겁니다. 하나씩 곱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곱해보면 결국은 알제곱 남고 제트 원, 제트, 알제트 원, 알제트 투 남고 제트 원, 제트 투 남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제트 원, 제트 투 하나 없어질 거고 알제트 투, 알제트 투 없어질 거고 알제트 원, 알제트 원 없어지니까 나머지를 보면 어, 알제곱은 제트 원, 제트 투가 되겠죠. 결국 그거예요. 그래서 Z equal R이 되려면 이런 회로도 결국 알제곱은 제트 원, 제트 투가 되는 것이 정저항 회로의 조건이다라고 하는 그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따라서 그런 조건을 이해하면 이렇게 가볼 수가 있어요. 자, 알제곱은 뭐라고 그랬어요? 알제곱은 이렇게 된다 그랬죠? 이게 정저항 조건이에요. 제트 원이 뭐라고 그랬어요? J 오메가 L이라고 그랬죠? 제트 투는 뭐라고 그랬어요? J 오메가 C분의 일이라고 그랬죠? J 오메가 약분되어 버리면 C분의 L이 되는 거죠. 이게 정저항 조건이기 때문에 주파수와 무관한 회로가 되기 위해서 R 값을 구하게 되면 결국은 뭐예요? 일 번과 같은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전개하지 마세요. 이거 똑같이 풀이가 되는 건데 이런 전개를 하지 말고 정저항 회로의 그림 두 가지를 기억하는 겁니다. 지금처럼 직렬로 연결된 회로에 병렬로 저항을, 동일한 저항을 연결하는 그러한 그림도 있고, 또 하나는 뭐죠? 병렬로 연결된 회로에 거기에 직렬로 저항을, 똑같은 저항을 연결하는 그런 그림도 있잖아요. 두 가지 형태의 그림을 기억해라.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지금처럼 이렇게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정저항 회로잖아요. 병렬로 연결된 회로에 똑같은 저항을 직렬로 연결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됐을 때 정저항 조건은 알제곱은 C분의 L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R 값을 구하라 뭐 지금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대입만 하면 돼요. 어떻게 대입하면 돼요? R 값은 얼마입니까? 요거 사 밀리헨리잖아요. 사 밀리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해야겠죠. 그 다음에 영 점 일 마이크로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영 점 일 마이크로거든요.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에요. 그럼 요 값 나오잖아요. 요 값 나오는 것을 어떻게 줘요? R 구하는 거니까 양변을 어떻게 줘요? 그렇죠. 루트 씌워줘야 되겠죠. 양변을 루트 씌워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제곱은 R만 남게 되겠죠. 그리고 루트에다 이 값이 되니까 그 값이 이백이 나올 겁니다. 이거 계산기 누르면 되잖아요. 계산기 누르면 충분하게 여러분들 그 값을 계산해 낼 수가 있습니다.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저항 회로다라고 하면 정저항 조건을 기억하면 돼요. 문제가 이렇게 정저항 회로가 되기 위한 R의 값을 구하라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또는 뭐죠? 이 정저항 회로 대신에 뭐라고 다 이야기할 수도 있다? 주파수와 무관한 회로. 이렇게 정저항 회로라고 하는 말 대신에 주파수와 무관한 회로가 되기 위한 R의 값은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맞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이야기해도 아, 이건 정저항 회로구나 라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개념을 머릿속에 넣고 있어야 돼요. 어떤 게 이제 정저항 회로가 되는가 이걸 한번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림적인 부분을 잘 기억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문제들이 나와요. 잘 한번 보세요. 그림과 같은 회로 이 단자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 회로가 주파수와 관계없이 일정한 회로가 되는 겁니다. 일정한 임피던스를 갖도록 Z equal R이 되도록 하려면 C의 값은 얼마일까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이게 R이거든요. Z equal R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뭐예요? 주파수와 무관해지려면 이게 이제 주파수와 무관한 정수가 돼요. 주파수와 무관한 정수. 이렇게 되거든요. 요거는 뭐라고요? C분의 L이잖아요. 따라서 우리는 L 값을 알고 있고 C 값을 구하라 그랬잖아요. 여기서 C 값을 구하면 그 주파수와 무관한 정수에다가 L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R이 얼마입니까? 십이잖아요. 제곱에다가 L이 얼마예요? 이 밀리미터죠. 이 밀리미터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얘가 얼마 나올까요? 얘가 이렇게 나오죠. 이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이렇게 나오겠죠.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이러한 파라드 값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이크로 파라드로 나타내려면 마이너스 육 승으로 표시하면 되겠죠. 그럼 이십 마이크로 파라드라고 하면 이 마이크로 파라드 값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정리가 되죠. 그런 형태로 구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정저항 회로예요. 정저항 회로가 되어지려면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반드시 여기에 있는 이 두 저항이 값이 같아야 돼요. 이게 달라지면 정저항 회로가 되어질 수가 없어요. 이게 같아야지만이 정저항 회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얘도 이제 정저항 회로가 되는 거죠. 다음 임피던스가 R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회로의 전체적인 임피던스가 R이 된다는 거예요. 이런 회로가 무슨 회로가 된다는 거죠? 임피던스가 R이 된다. 주파수하고 무관해진다. 이렇게 얘기할 때 이런 것을 정저항 회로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정저항 회로에 대한 조건을 기억하면 R제곱은 제트 원, 제트 투가 된다는 거죠.
알제곱은 제트 원, 제트 투가 된다. 그렇게 해서 정저항 회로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정저항 조건을 이용해 가지고 역회로라고 하는 관계가 성립이 돼야 돼요. 역회로가 되려면요, 한 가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 값과 이 값이 같아지려면 전체적인 임피던스 값이 같아진다는 거죠. 여기에 대한 임피던스 값과 여기에 대한 임피던스 값이 같아지려면 주파수하고 관계가 있으면 안 돼요. 주파수하고 어떻게 돼야 되죠? 무관해야 돼요. 그래서 역회로가 되어지려면, 이 회로가 서로 역회로가 되어지려면 주파수하고 무관할 때라고 하는 거예요. 주파수하고 무관할 때. 그래서 이 두 회로를 주파수하고 무관한 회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 앞에다가 저항이 들어가고 저항이 들어가고 여기다가 병렬로 저항이 들어가고 저항이 들어가겠죠. 그래야 역회로가 되잖아요. 이해가 돼요? 이렇게 이렇게 주파수하고 무관한 정수가 있겠죠. 여기에 저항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주파수하고 무관한 정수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주파수하고 무관한 정수가 이렇게 연결이 돼야 돼요. 자, 요게 저항이에요. 그랬을 때 여기서도 알제곱은 뭐가 돼요? C분의 L이 돼야 돼요. 맞습니까? 여기서도 뭐예요? 알제곱은 뭐가 돼야 돼요? C분의 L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역회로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에 이런 조건을 만족한다면 역회로가 된다면 이 값이 얼마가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자, 주파수하고 무관한 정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에 여기에 이렇게 얘기해요. 이 알제곱이라고 하는 값을 주어져요. 이 알제곱이라고 하는 것이 얘가 뭐라고요? 주파수와 무관한 정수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돼요. 자, 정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역회로가 된다는 조건을 봐야 돼요. 이 부분은 병렬 연결되어 있잖아요. 얘가 역회로가 되면 무슨 연결이 되는 거죠? 직렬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걸 잘 봐야 돼요. L이라고 하는 값이 뭐로 바뀌냐면 역회로가 되려면 L이라고 하는 값이 바뀌는 게 C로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C라고 하는 값이 있잖아요. 이 C라고 하는 값이 뭘로 바뀌는 거예요? L로 바뀌는 거예요. 이걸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엘원이면 여기에 있는 씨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요거 씨투라고 하면 얘가 뭘로 바뀌어요? 엘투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병렬은 직렬로 바뀌어요. 반대로 돼도 돼요. 이것이 이쪽으로 넘어오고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도 돼요. 그런데 그렇게 갈 때 조건이 뭐냐면 뭐가 돼야 된다? 주파수하고 무관해야 된다.
이게 성립하려면 주파수하고 무관해야 됩니다. 따라서 주파수와 무관하기 때문에 주파수와 무관한 정수는 얘는 뭐죠? C분의 L이거든요. 얘가 C분의 L이거든요. 얘가 씨원분의 엘원은 씨투분의 엘투가 되는 조건이 만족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그렇게 될 때 이제 역회로가 성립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 관계를 적용해 보면 지금 이제 요것도 세 가지 값을 알잖아요. 세 가지 값을 알기 때문에 요로 식에 의해 가지고 지금 모르는 게 엘투잖아요. 엘투 값을 구할 수도 있는 거죠. 또는 알제곱은 씨투분의 엘투잖아요. 그렇죠? 여기 씨투분의 엘투잖아요. 그럼 이 값과 이 값과 여기 있는 알제곱이라고 하는 값 있죠? 그걸 이용해서 계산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역회로입니다. 이해가 되나요? 자, 어떻게 변화되는지 기억해야 돼요. 역회로가 되려면 여기가 병렬 연결이 된 게 직렬 연결이 돼야 돼요. 그리고 엘원이라고 하는 게 엘투로 바뀌고 이게 아니에요. 씨원으로 바뀌는 거예요. L이 C로 바뀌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 일, 일, 이, 이가 아니에요. 일에서 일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에서 뭐로 바뀌는 거죠? 이로 바뀌는 거예요. 그럴 때에 얘가 성립한다라고 하는 게 역회로 조건이다. 그래서 이 조건이 만족이 되면요. 조건이 만족이 되면 이만이잖아요. 이만. 아, 이천이군요. 이천이잖아요. 이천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두 가지가 나오잖아요. 뭐가 되죠? 씨원, 씨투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씨투거든요. 여기서 일로 바뀌니까 엘투잖아요. 엘투는 모르고 씨투는 얼마죠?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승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엘투 값 구하려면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죠. 이천에다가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승을 곱해주면 걔가 뭐가 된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승 곱해주는 거예요. 요거 곱해주는 거예요. 이천. 이해되죠? 그 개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할 때에 이렇게 기억해야 돼요. 여기에 있는 엘원이라고 하는 것이 뭘로 바뀌는 거예요? 씨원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씨투라고 하는 게 있죠? 그게 뭐야? 엘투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관계가 성립하는 거죠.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이 관계는 그냥 성립하는 게 아닙니다. 이 관계는 반드시 일에서 일으로 바뀐다. 그 다음에 이에서 뭐로 바뀌어요? 이로 바뀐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이 이 관계가 성립한다. 주파수하고 무관하게 될 때만 이것이 가능하다. 이 개념을 이해하면 역회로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동일하게 또 여기에 역회로 값을 구해봐라 뭐 이런 이야기 하거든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 있는 엘원이라고 하는 것이 뭘로 바뀌어요? 씨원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씨투라는 것이 뭘로 바뀌어요? 엘투로 바뀌죠. 그랬다면은 여기는 알제곱이 얼마인지 없어요. 그러나 씨원분의 엘원이 되겠죠. 는 얘는 씨투분의 엘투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요 관계식에 의해 가지고 씨원이 얼마입니까? 일 마이크로죠. 십의 마이너스 육 승입니다. 그 다음에 엘원은 일 밀리미터죠. 엘원은 여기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씨투잖아요. 씨투는 얼마입니까? 씨투는 영 점 일 마이크로잖아요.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 되겠죠. 거기에 엘투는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 관계식에서 엘투 값을 구하면 되죠. 그럼 요거 이항하면 되겠나요? 그렇죠. 이항하면 되잖아요. 이항하면 엘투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분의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에다가 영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해주면 되겠죠. 요렇게 곱한 거 요 값이 십의 삼 승 아니에요? 요게 십의 삼 승에다가 이거 곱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어려운 건 아니에요. 간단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기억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거, 정저항 조건 기억하면서 일에서 일으로 바뀌고 이에서 이로 바뀐다. 그랬을 때에 이 관계가 성립한다는 거죠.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알제곱을 구해서 어, 당연히 이제 알제곱 값을 씨투분의 엘투에 의해서 대입해서 구하는 그런 방법도 어, 우리가 이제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정저항 회로가 어떤 내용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정저항 회로가 어떤 회로가 되셨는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 다음에 역회로가 어떤 회로가 됐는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정저항 회로나 역회로 값을 가지고 계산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이단자에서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 보면 십 다시 팔 번 문제 같은 경우도 주파수와 관계돼서 언제나 영이 되고, 주파수의 관계에서도 언제나 영이 되고, 실수부도 주파수와 항상 무관하게 일정하게 된 회로를 무슨 회로라고 하는가? 정저항 회로라고 한다. 이런 정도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말이죠. 얘가 이제 이단자의 임피던스 함수입니다. 자, 이단자의 임피던스 함수예요. 여기 보세요. 맞습니까? 이단자의 임피던스 함수가 지금처럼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 보면 이단자 회로망에서 직류 백 볼트의 전압을 가했을 때 회로의 전류는, 요게 직류에 대한 백 볼트를 가했거든요. 회로의 전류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구합니까? 막 이렇게 막 고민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포인트가 뭐예요? 이단자 망에 얘는 임피던스 함수잖아요. 여기에 직류 백 볼트를 가했거든요. 이렇게 직류 백 볼트를 가하게 된다라고 하면 주파수는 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파이 에프는 이게 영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곧 S는 이게 영이라는 거죠. 이런 개념이 이제 머릿속에 기억이 나야 될 겁니다. 만약에 이제 요게 기억이 났다면, 그럼 보세요. 여기가 영이 되고 여기가 영이 되고 여기가 영이 될 거 아닙니까?
다 영이 되어버리니까 얘는 얼마가 나오죠? 이십오 옴이라고 하는 게 나오죠. 직류에서, 직류에서. 따라서 전류를 구하라 그러면 전류 I는 전압을 백 볼트를 가했는데 임피던스는 이십오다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전류가 얼마가 돼요? 사 암페어가 되겠죠. 그렇게 이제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어때요? 할만합니까? 그렇죠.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들이 되겠죠. 이건 이제 간단간단한 이야기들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일 분 삼십 초 안에 푸는 문제로서 상당히 좋잖아요. 그런 것들 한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공부했던 이 단자망에 관한 이야기가 됩니다. 그 다음 사 단자망에 관한 이야기, 이렇게 단자가 네 개가 있고요. 입력과 출력이 있는 이런 회로를 우리 이제 사단자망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사단자망에 관해서도 같이 공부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요. 자, 요 이야기는 이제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 여기 진도를 이어서 나가기에는 좀 생뚱맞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끊고요. 내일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이후에 질문 시간에 다른 여러 가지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본 수업은 진행하겠습니다.